비트코인 신고가 양자 기술주도 따라오를까? 안녕하세요. 진로그입니다. 차트 기반 시각자료는 블로그에서 함께 확인하실 수 있으며 지속적인 분석 요청은 댓글이나 구독을 통해 남겨주세요. 요약. 비트코인이 새로운 신고가에 접근하면서 시장의 리스크 허용 분위기가 크게 변했다. 이 상승은 투자자들이 자금을 미래 성장 섹터로 이동하도록 유도했다. 양자 기술주는 그 중심에 서 있으며 특히 아이오엔큐는 유동성 확대의 수혜를 받고 있다. 시장 심리가 확장되며 고성장 테마로 자금이 몰리고 있다. 거시 리스크 사이클. 비트코인은 자산시장 전반의 리스크 감수 심리를 이끌고 있다. 비티씨가 횡보할 때는 에이아이나 대형 기술주 중심으로 자금이 머무른다. 하지만 비티씨가 신고가를 돌파하면 고위험 테마주로 자금이 순환되기 시작한다. 이때 수익이 나지 않는 미래형 기술주, 양자, 스페이스, 에이아이 등로 투기적 유입이 급증한다. 반면 비티씨가 고점에서 하락하면 고PER 섹터부터 매물이 출회된다. 단기의 비트코인 흐름 투자자 움직임, 저점 맷집 저항선 아래 횡보, 대형 에이아이, 빅테크 중심, 신고가 돌파 고점 돌파, 거래량 확대 고성장 테마, 양자, 로 순환. 과열 수직 상승 소형 고위험 성장주 매수, 냉각 하락 전환 테마 차익 실현 우선 발생. 유동성이 늘면 이 사이클은 확장되고 변동성이 커지면 사이클은 압축된다. 양자 기술주는 이 흐름의 가장 마지막에서 탄력을 받는다. 섹터 반응, 양자 기술주, 아이오엔큐, 아이오엔큐는 비티씨 달러 사오케이를 돌파하자마자 삼십칠 퍼센트 급등했다. 이는 시장 자금이 고성장 섹터로 유입되었음을 보여준다. 비티씨의 거래량이 증가할수록 아이오엔큐에 대한 기관 수급도 함께 늘어났다. 옵션 거래량이 폭발하며 트레이더들이 레버리지로 베팅하기 시작했다. 이 흐름은 위험 감수 플러스 성장 기대를 동시에 반영하고 있다. 트리거 아이오엔큐 반응, 비티씨 돌파 거래량 폭증 및 급등 시동, 나스닥 강세 중기 추세선 지지 유지, 양자 에이아이 서사 옵션 거래량 급증. 이 반응은 아이오엔큐가 비트코인의 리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초기에는 따라가다가 나중에는 독립된 흐름을 형성함을 의미한다. 수급 데이터 기반 요약. 비티씨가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상회할 때는 리스크 자산으로의 수급이 유지된다. 반면 공포탐욕지수가 칠십 이상이면 고PER 섹터에서 차익 실현이 발생하기 시작한다. 비티씨가 횡보로 전환되면 아이오엔큐는 박스 구간을 형성하면서 재진입 타이밍을 만든다. 이 시점이 스윙 트레이더들에게 기회가 되는 구간이다. 전략적 시나리오. 비티씨가 신고가 위에서 안착하면 고성장 섹터 전반이 강세 흐름을 유지할 수 있다. 그렇다면 양자 기술주는 유입된 유동성을 계속 흡수하게 된다. 아이오엔큐의 스윙 지지선은 삼십칠 달러 마이너스 삼십오 달러이며 중기 추세선은 삼십 달러대다. 비티씨가 조정을 보일 경우 해당 구간에서 분할 진입이 가능하다. 비티씨가 강세를 이어간다면 아이오엔큐 역시 리듬을 따라갈 가능성이 높아진다. 비트코인이 불을 붙이고 유동성이 불씨를 틔운다. 양자 기술주는 그 열기를 흡수하며 타오른다. 리듬 요약. 비티씨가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시장의 모드가 급변했다. 양자 기술주는 그 여파를 받으며 자금의 마지막 흐름을 흡수하고 있다. 이 흐름은 비티씨의 박스 진입 여부에 따라 조정되며 스윙 트레이더들은 지지선 리듬에 따라 진입을 준비하고 있다. 리듬이 유지되는 한 테마는 반복되고 시세는 순환된다.